어,
현대소설 4입니다. 현은 집을 팔지는 않았다. 현 동그라미. 구라파에서 제2전선이 아직 전개되지 않았다고 태평양에서는 일본군이 아직 라바울을 지킨다고는 하나 멀어야 2, 3년이겠지 하는 심산으로 집을 최대한도로 잡혀만 가지고 서울을 떠난 것이다. 그곳 공의를 아는 것, 여기 공의는 의사다. 아는 것이 반연으로 강원도 어느 산읍이었다. 철도에서 80리를 버스로 들어오는 것이요. 예전엔 현감이 있던 곳이나 지금은 면소와 주재소뿐의 한적한 구읍이다. 강원도의 어느 산읍 밑줄? 공간이지. 근데 여기는 뭐야? 버스, 철도에서 80리를 버스로 들어와야 된대. 외딴 곳이야. 이해됐죠?
음,
어느 시골서나 공해 관리들과는 무관하니 무엇보다 그 덕으로 징용이나 면할까 하며, 징용이나 면할까 밑줄. 들어온 목적이 뭐대? 징용으로 면하고 싶었대. 다음으로 잡곡의 소산지니 식량 해결 밑줄. 밥도 먹을 수 있대. 그리고는 가까이 임진강 상류가 있어서 낚시질로 세월을 기다릴 수 있음. 세월도 기다리고 싶대. 이외 하나였다. 그래서 얘는 강제징용을 피하고 싶었고, 그 다음에 식량 밥을 먹을 수 있고 거기서 시간을 때우기 위해서 이 강원도의 어느 산업으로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뭘 생각하면 되냐면 앞에 맨 첫 줄에 뭐야? 태평양에서 일본군 이렇게 되어 있지? 그러니까 이건 뭐야? 그냥 일제 징용을 피하기 위해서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와서 실정에 붙여보니 이 세 가지는 하나도 탐탁한 것은 아니었다. 면사무소엔 상장이 10여 개나 걸려있는 모범 면장으로, 여기 봐봐, 면사무소의 상장이래. 시대적 배경이 뭐라고? 일제강점기라고. 상장이 담겨있다라는 뭐야? 그만큼 일제에 충실했다는 이야기야. 그렇기 때문에 모범 면장으로서 나라에선 상을 타나 백성에게 그만치 원망을 사는 이 시대의 모순을 이 면장이라고 예외일 리가 없어 강직한 성미가 강직해 바른 말을 잘 쏘는 공의와는 사이가 일찍부터 틀린 데다가 공의는 6개월이나 장기간 강습으로 인해 서울 가버리고 말았으니 징용을 면할 길이 보장되지 못했고. 이해됐지? 이 부분? 이해됐지?
응, 응.
이해했어? 어디부터 이해 안 됐어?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게?
아니, 여기 온 목적이 징용을 면해서래. 면하기 위함이래.
그렇죠.
식량 해결을 하고 싶고 이 전쟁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려고 왔던 거야.
네,
근데 와서 보니까 어때? 세 가지는 하나도 탐탁한 것이 아닌데 셋 다 이룰 수 있대?
네.
없대.
어때요?
면사무소에 상장이 10여 개나 20여 개나 걸려있어. 상장이 10여 개나 걸려있어. 일제강점기야.
그렇죠.
상장을 받았대. 그럼 친일이란 이야기야.
네.
그치? 모범 면장으로 나라에서 상을 타나 백성에겐 그만큼 원망을 샀겠지. 친일파니까.
네.
이해됐지? 이 시대의 모순 이 면장이라고 예외일 리 없어 성미가 강직해 바른말을 잘 쓰는 공의와는 사이가 일찍부터 틀린 거다. 그럼 면장 동그라미 쳐볼까? 공의 동그라미 쳐봐. 면장과 공의는 서로 어떻다? 대비되는 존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지.
음,
공의는 6개월이나 장기간 강사로 서울에 갔어. 공의 지금 여기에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어때? 징용을 면할 길이 없어.
이렇게 생각하면 돼. 니네 군대 갈 때 병무청 가서 신검 받잖아. 공이도 마찬가지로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었던 거야.
아,
자, 이해됐죠? 그래서 공의로 처음 직면한 향교 직원으로 있는 분인데 1년에 단 두 번 춘추 제향 때나 고을 사람들의 기억에서 살아남는 김직원님으로는 친구네 양식은커녕 자기 식구 때문에도 손이 흰, 현실적으로는 현이나 마찬가지에 아직도 상투가 있는 구식노인인 선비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야? 이 사람한테 뭔가 밥 벌어먹고 살라고 그랬는데 여전히 뭐다? 이 사람 그 아직 그 개화기 이후에 아직 양반의 그 티에서 벗어나지 못한 사람이었다, 이런 이야기죠. 낚시터도 처음 와볼 때는 지척 같더니 가까운 줄 알았더니 자주 다니기엔 십리나 되는 고단팬 길이고 하필 주재소 앞을 지나야 나가게 되었고 부장님이나 순사나리의 눈을 피하려면 길도 없는 산등성이를 하나 넘어야 하는데 하루는 우편군 모퉁이에서 넌지시 살펴보니 가네무라라는 조선순사가 눈에 띄었다. 가네무라 동그라미. 얘 조선순사래.
응,
얘도 친일이야. 현은 낚시 도구부터 질겁을 해 뒤로 감추며 한 걸음 물러서서 바라보니 촌사람들이 무슨 나무 껍질 벗겨온 것을 면서기와 함께 점검해오는 모양이다. 우통은 속옷바람이나 다리는 각반을 치고 칼을 차고 회초리를 들고 이 사람 저 사람에게 거드름을 부리고 있었다. 그래서 부정적인 모습을 묘사를 했습니다. 날래 끝날 것, 빨리 끝날 것 같지 않아 현은 이번에도 다시 돌아서 뒷산등을 넘기로 하였다. 길도 없는 가닥숲을 젖히며 비 뒤에 미끄러운 비탈을 한참이나 헤매어서 비로소 펑퍼짐한 중턱에 올라설 때다. 멀지 않았던 시야에 곰처럼 시커먼 것이 우뚝 마주서는 것은 순사부장이다. 순사부장의 동그라미. 현은 산짐승에게 보다 더 놀라 들었던 두 손의 낚시도구를 이번에는 펄썩 놓아버렸다. 놀랐대요. 당신 어디 가오? 현의 눈에 부장은 눈까지 부릅뜨는 것으로 보였다. 네, 바람 좀 쏘이러요. 그제야 현은 대패밥 모자를 벗으며 인사를 하였으나 부장은 이미 딴 쪽을 바라보는 때였다. 부장이 바라보는 쪽에는 면장도 서 있었고 지가 피하고 싶은 놈들이 거기 다 있어. 자세히 보니 남향하여 큰 전구 코트마치 장방형으로 새끼줄이 치어져 있는데 부장과 면장의 대화로 보아 신사터를 잡는 눈치였다. 신사터를 잡는 눈치 밑줄. 여기서의 신사는 일본의 신사를 이야기를 합니다. 알겠죠? 현은 말뚝처럼 우뚝 섰을 뿐 어찌해야 좋을지 몰랐다. 놓아버린 낚시 도구를 집어올릴 용기도 없거니와 집어올린 대자 새끼줄을 두 번이나 넘으면서 신사터를 지나갈 용기는 더욱 없었다. 게다가 부장도 면장도 무어라고 수군거리며 가끔 현을 돌아다본다. 꽃이라도 있으면 한 가지 꺾어 드는 채 하겠는데 패랭이꽃 한 송이 눈에 띄지 않는다. 긴장했단 이야기예요 지금. 얼마만에야 부장과 면장이 일시에 딴 쪽을 향하는 틈을 쳐서 수갑에 채웠던 것 같은 현씨의 손은 날쌔게 시국에 태만한 증거물들을 집어들고 허둥지둥 그만 집으로 내려오고 만 것이다. 시국에 태만한 증거물, 거기 뭐라고 써야 돼? 낚싯대야. 낚시도구. 이해됐죠?
아버지 왜 낚시질 안 하고 도로 오슈? 현은 아들에게 대답할 말이 미처 생각나지 않았거니와 그보다 먼저 현내시 들어온 듯한 이웃집 아이 한 녀석이 너희 아버지 부당한테 들켜서 도로 온단다 하는 것이었다. 낚시질을 못 가는 날은 현은 책을 보거나 그렇지 않으면 김직원을 찾아갔고 김직원도 현이 강에 나가지 않았음직한 날은 으레 찾아왔다. 상종한다기보단 모시어 볼수록 깨끗한 노릇이요 깨끗한 노인이었다. 이 고을에서 엄연히 존경받아야 옳을 유일한 인격자요 지사였다. 그럼 얘는 뭐야, 지금 김직원 그 노인을 되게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현은 가끔 기인유혹이란 이런 일을 가리킴이라는 느끼었다. 기미년 3.1운동 때 감옥살이로 서울에 끌려왔을 뿐 조선이 망한 후 이후 한 번도 자유로운 총독부가 생긴 서울엔 오기를 피한 이다. 누가? 저 김직원이. 3.1운동 때 감옥살이를 했다 뭐 이런 이야기니까 뭐에 대한 이야기, 이 사람은 그냥 애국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창씨를 안 하고, 여기서 창씨는 뭐야? 창씨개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름을 바꾸지 않았대요. 견디는 것은 물론 감옥에 나오는 날부터 다시 상투요 가시였다. 그래서 이 김직원은 그러면 뭘 전통성에 대한 봉건적 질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사람이다. 현과는 워낙 수십 년 연장인데다가 나이 차이가 수십 년이 난대요. 현이 한문이 붙이어 그분이 지은 시를 알지 못하고 그분이 신문학에 무관심하여 현대문학을 논담하지 못하는 것엔 서로 유감이다. 서로 어쩌다 살아온 시대가 달라서 말이 안 통한다. 불행한 족속으로서 억천 암흑 속에 인류의 광명을 향해 남몰래 더듬는 그 강건한 심정의 촉수만은 말하지 않아 서로 굳게 잡히고도 남아 한두 번 만남으로 서로 간담을 비추는 사이가 되었다. 그래서 이 두 사람 다 뭐예요? 이제 서로 살아온 환경은 다르지만 목적은 같다는 이야기죠. 뭐에 대한 이야기야? 우리 같은 처지다. 이거에 대한 이야기인 거죠. 같이 일제 하에 살고 있다. 하루 저녁은 주름 잡히었으나 정체 돋는 두 눈에 눈물이 마르지 않은 채 찾아왔다. 현은 아끼는 촛불을 켜고 맞았다. 내 오늘 다 큰 조상 조카 자식을 행길에서 매질을 했소. 조카 자식을 행길에서 매질 밑줄. 자, 그러면 이게 이제 두 눈에 눈물이 마르지 않았던 이유가 되는 거죠. 매질을 왜 했는지 봅시다. 김직원은 그저 손이 부들부들 떨며 있었다. 조카 하나가 면서기로 다니는데, 여기서부터 가로 열어봐. 그의 매부, 즉 이분의 조카 사위 되는 청년은 김청년이 일본으로 지용당했던 도중 도망해 왔다. 몸을 피해 처가에 온 것을 이곳 면장이 알고 그 처남더러 잡아오라 했다. 이 기밀을 안 매부 청년은 산으로 뛰어 올라갔다. 천하천하는 경방당의 응원을 얻어 산에 에워싸고 토끼 잡듯 뚫어다 주재소로 넘기었다는 것이다. 강박한 처남이로군. 현도 탄식하였다. 잡아오지 못하면 내가 대신 가야 한다고 다전을 받았었디다만 뭔 말이야? 걔 못 잡아오면 네가 대신 죽어야 돼, 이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뭐였어? 가족도 팔아버리는, 가족도 잡아다 넘기는 매정한 현실이 된 거죠. 이해됐죠?
대신 가기로서 제 집으로 피해온 명색이 매부 녀석을 경무한단을 끌고 올라가 돌풀매질을 하면서 붙들다가 함정에 넣어야 홀소. 지금 젊은 놈들은 쓸개가 없습니다. 뭐야? 기계가 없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니 지금 세상에 부모기로니 그걸 어떻게 공견하게 책망하십니까? 분에 견딜 수가 없어. 면소서 나오는 놈을 노상이면 어떻소? 길바닥이면 어떻소? 잠자코 한참 대살대가 끊어져 나가도록 패주었죠. 맞는 제 놈도 까닭을 알게고 보는 사람들도 아는 놈이 알았겠지만 알면 대사요. 이날은 현도 우울한 일이 있었다. 현도 우울한 일 밑줄. 자, 그러면 방금까지는 이제 김직원이 힘들었던 이야기, 그리고 이번에는 현에 대한 이야기. 서울 문인 보국회에서 문인결기 대회가 있으니 올라오라는 전보가 온 것이다. 현에게는 엽서 한 장이라도 와도 먼저 알고 있는 주재소에서 장문 전보가 온 것을 모를 리가 없고 일본 제국의 흥망이 절박한 이때 문인들의 궐기대회에 밤낮 낚시질만 다니는 이자가 응하느냐 안 응하느냐는 주재소에 뿐 아니라 일본인이요. 방공 감시 초장인 우편국장까지도 흥미를 가진 듯 현의 딸아이가 저녁 때 편지를 부치려 갔더니 너희 아버지 내일 서울 가느냐 묻더라는 것이다. 김직원은 처음에 현더러 문인 걸기대회에 가지 말라 하였다. 가지 말라는 말을 들으니 현은 가지 않기가 오히려 겁이 났다. 그랬는데 다음날 두 번째, 그 다음날 세 번째 좌우간 답전을 하라는 독촉 정보를 받았다. 이것을 안 김직원은 그날 일찍 현을 찾아왔다. 우리 따위 노훈 것들이야 늙은 것들이야 새 세상을 만난데 무슨 소용이랄게만 현공 같은 젊은이는 어떡하든 부지했다가 그의 한몫 맡아주시오. 그러자면 웬만한 일이건 과히 뻗대지 맙시다. 지옥만 면할 도리를 해요. 자, 무슨 말이냐면 너무 굳세게 항의를 하지 말아라. 그치? 어떻게든 살아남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날은 가네무라 순사가 나타나서 이틀밖에 안 남았는데 언제 떠나느냐? 떠나면 여행 증명을 해가지고 가야 하지 않느냐? 만일 안 떠나면 참석 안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나중에는 서울 가면 자기의 회중식의 수선을 좀 부탁하겠다 하고 갔다. 현은 역시 살고 싶다 또 하면 비명을 하고 하루를 앞두고 가네무라 순사의 수선할 시계를 맡아가지고 구준비를 뿌리는 날 서울 문인 보국회로 올라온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해됐지? A와 B에 나타나는 서술상의 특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A는 아까 뭐였어요? 그 사람들 소개하는 거, 그리고 본인이 기대감이 실망으로 바뀌었던 그 포인트들의 설명을 했고요. 그 다음에 B는 뭐야? 되게 긴장감이 일어났죠? 거기서 맞닥뜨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기역에서 미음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기역부터 봅시다. 기역은 한 걸음 물러서서 바라봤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앞에서 질겁을 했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기서 놀랐다 라는 말은 맞는 말이 되는 거고요. 니은은 상대방에게 나무람을 듣는 상황에 놓일까봐 겁먹는 데서 오는 반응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겁먹었다, 현을 부릅뜬 것으로 보았다, 쫄았죠? 맞는 말이죠. 그 다음에 디귿 상대방과 동행하다 자신의 도정을 못마땅하다는 감정을 내피했다.
음.
못마땅해 한 게 아니라 진짜 궁금했던 거죠. 그래서 상대방과 동행도
네.
뭐 이것도 이상한 말이지. 그래서 답은 3번이 돼야겠습니다. 리을 가까이에서 볼수록 상대방이 느끼는 호감과 긍정적 평가가 커짐을 보여준다. 상종한다기보다는 오히려 모시어 볼수록 깨끗한 노인이다. 긍정적 평가. 정도가 지나친 것이다. 미음 볼까요? 그러니 세상이 공연하게 책망한 것입니까? 라고 했으니까 네. 그래서 대놓고 어떻게 그 길바닥에서 그런 걸로 혼냅니까? 털릴 수도 있는데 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맞는 말이 되겠죠. 시국의 태가나 증거물로 이해한 내용, 현이 순사를 눈에 피하려는 것이나 보다 놀라는 것과 연관된다. 그래서 뭐야, 여기서 이제 시국이 일본이 망하는 거에 이제 코앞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내가 낚시질을 하고 있으면 약간 아직 군대도 이제 징용당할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니까 1번은 맞는 말이고요. 현이 낚시터로 가던 길을 결국 돌려 집으로 돌아온 상황과 연관된다. 그래서 낚싯대에 대한 이야기. 현이 생각하기에 일정한 때를 기다리는데 도움이 된다고 여기는 행위. 아까 그래서 낚시질을 하러 갔다. 세월을 보내기 위해서 갔다라고 했으니까 맞는 말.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일본 제국의 흥망이 절박한 상황을 어울리지 않는 것일 수 있다. 그러니까 시국에 태만하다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시국과 관련된 뼈아픈 충고를 듣게 되는 직접적 계기를 듣고 있다. 이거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이건 뭐였어? 뭐 아까 모임 간다 이거에 대한 내용이죠. 보기를 참고하여 윗글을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해방 이후의 자전적 소설들, 자전적 소설 밑줄. 자전적 소설은 나의 이야기를 소설로 만들었다 이런 의미입니다. 일제강점기 현실을 제시함으로써 민족은 있으나 국가는 존재하지 않던 상황, 감시와 강요가 심해지던 시기에 작가들이 겪은 불안과 고민, 작가들이 겪은 불안과 고민의 밑줄, 의식주와 같은 현실적인 생활 곤란, 현실적인 생활의 곤란한 밑줄, 한 작가의 수기라는 부제가 붙어있는 해방 전후 역시 1946년에 발표된 자전적 소설로서 주인공인 작가 현을 통해 일제의 탄압이 최고조에 달한 때의 작가로서의 고뇌와 해방을 전후하여 나타나는 인물의 의식 변모 현상, 의식의 변모 현상 밑줄. 특히 해방 전의 상황을 서술한 부분에는 일제강점기 말에 포갑 아래 우리 민족이 처한 현실이 잘 드러나 있으며 해방 행동과 결심의 선택의 폼이 좋은 상황을 마주한 지식인의 내면이 중점적으로 드러나 있다. 1번부터 봅시다. 현이 강원도 어느 산음을 고조주로 선택한 이유가 식량 해결이라는 점은 의식주 맞는 말이죠. 김직원이 현이 불행한 족속으로서 간곡한 심정 둘 다 뭐였다? 이 공통점, 인물의 심정, 현 사태에 대한 심각성 이런 이야기고요. 김직원이 조카 자식을 행길에서 매짐을 한 것은 살아남기 위해서는 후회할 행동이라 할 수밖에 없었다. 살아남기 위해서 한 건가? 아니, 뭐에 대한 이야기야? 일제의 탄압에서도 뭐다? 지켜야 할 가족을 지키지 못한 사람들에 대한 매질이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왜냐면 김직원이 조카 자식을 이게 그 살아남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었으면 뭐야 돼? 일제에 아부하는 행동이어야 돼. 그치? 근데 일제에 아부했다는 애를 두드러 팼지? 그러니까 이거는 반하는 행동이 되는 거죠. 그래서 3번입니다. 현이 문인걸기 대회에 참석하는 두고 가네무라 순사가 찾아와 여러 번 질문하는 것은 피지배인들에 대한 감시가 강화되고 왜? 순사까지도 얘가 어딘가에 가야 한다는 걸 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김직원의 말을 듣고 결국 문의에 참석하게 된 현이 살고 싶다와 같은 비명을 지르한 것은 선택의 부분 상황을 맞닥뜨린 지식인의 내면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